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경험하면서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했던 표현 가운데 한 가지가 시편 103편 8절을 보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참 긍휼이 많으시다, 은혜로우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다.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돌아가는 인생, 흙으로 빚어진 정말 연약하기 그지없는 인생, 올곧게 살아보려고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해도 늘 넘어지고 실패하는 인생인 자기를 돌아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풍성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경험했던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어서 다음 절 시편 103편 9절을 보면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해줬습니다. 두고두고 꾸짖지 않으시며 노를 끝없이 품지 않으신다. 늘 넘어지고 실패하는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두고두고 우리를 꾸짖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진노를 푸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게 다윗의 경험이 담긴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같은 시편 103편 13절 14절을 통해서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되 자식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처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 우리가 먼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고백이죠. 다윗은 다른 시편 139편 1절에서 3절을 통해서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살펴보시고 아시는 주님.
밝히 아시고 익히 아시는 주님이시다. 나를 너무나 잘 아시기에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시다. 이런 다윗의 표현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을 통해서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요한복음을 왜 기록했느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냐? 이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 한 여자와의 만남, 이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것을 보아야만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 이 부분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님 좀 더 알아가고 예수님께 대해서 올바른 반응을 하는 이런 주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상황과 아픔을 아시는 주 예수입니다. 우리의 상황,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주 예수님이다. 이것을 본문에서 발견해요. 우리 본문 16절, 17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지 않는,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는 물을, 그 물이 물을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물 좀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는 내가 여기 물 기르러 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이 말을 들으신 주 예수님께서 곧바로 네 남편 불러와, 이렇게 말씀하세요. 물 달라고 하는데 네 남편을 불러와라 그러십니다. 그러자 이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대답을 듣고, 그래, 네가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이 맞아, 옳은 말이야. 그리고 이어서 다음 절 18절을 통해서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자와의 대화를 보면서 아, 이 사마리아 여자는 부도덕한 여자였다, 이런 해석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죠? 아, 이 여자는 참 더러운 여자였어. 남편 다섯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다른 남자하고 살고 있는데 그 남자도 남편이 아니래. 이 여자는 부도덕한 여자다. 왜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 본문을 이렇게 봤냐면, 유명한 신학자 가운데 존 모리스라고 하는 신학자와 또 존 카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이분들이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동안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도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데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야. 이 표현은 예수님이 부도덕한 여자라는 것을 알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다. 이 여자는 부도덕한 여자였다. 이걸 증명한다고 이 신학자들이 주장을 했는데, 그 뒤로 전 세계 교회가 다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고 해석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요한복음 4장 6절을 보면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그럽니다. 이 여기 6시를 난 12시다. 그러니까 정오라는 거예요. 나 참 뜨거운 때다. 이 여자가 부정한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여자들이 물을 깃는 시간을 피해서 황혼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오는데 저녁 때쯤 대낮에 물 기르러 왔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을 잘 보면 이 6시는요, 로마식 계산법에 의하면 오후 6시예요. 오후 6시. 이 요한복음이 1세기 말쯤에 기록이 됐기 때문에 이때는 로마 문화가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딱 정착된 그런 팔레스타인에 정착된 때입니다. 그래서 이 6시는 로마식 계산법으로 보면 오후 6시입니다. 또 사마리아 사람들이 40절을 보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그래요. 이 표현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때가 해질 무렵이었다는 거예요. 대낮에 우리 집에서 주무시죠? 이렇게 안 하죠? 해질 무렵이니까 이제 좀 주무시고 가시죠. 이렇게 해질 무렵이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저녁 때에 물을 깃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었어요.
그러므로 이 사마리아 여자가 부정한 여자였기 때문에, 부도덕한 여자였기 때문에 대낮에 물을 길으러 왔다는 주장은 타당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중요한 것은 이런 해석은요, 당시 근동지방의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문화와 완전히 배치되는 이런 해석입니다. 당시 근동 지역은 가부장적이었어요. 남자 중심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혼의 주도권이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이혼할 수 있는 주도권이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여자가 이 남자와 저 남자와 살다가 이혼을 하거나 버릴 수 있는 사회가 아니에요. 이혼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은 남편에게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남편이 5명이나 있었고 지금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데 지금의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 사마리아 이 한 여자는, 예수님이 만난 여자는 여러 명의 남편들에 의해서 버림당한 사람, 버림당한 사람, 한마디로 버림받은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24장 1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더러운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여자들에게 아주 작은 꼬투리 하나라도 잡으면 남편이 쉽게 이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는 겁니다. 이 당시가 그런 시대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악한 모습을 보였던 거죠. 예를 들어서 당시에는 아내가, 여러분 여기 이곳에 계신 여성도님들 잘 들으십시오. 아내가 그릇을 깨뜨려도 이혼 사유로 내보낼 수 있다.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요즘은 그릇 안 깨뜨리죠. 다 <laughs> 사기 그릇이 아니니까. 그릇만 깨뜨려도 이혼 사유가 되는 그런 사회였어요. 그런 시대였어요. 당시 배경. 이런 남자들의 악한 행태, 이것을 선지자 말라기는 아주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말라기 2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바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만난 이 사마리아 한 여자는 너무나 음란해서 남편을 5명이나 갈아치운 부도덕한 여인이라기보다는 이 사람의 그 외모가 어떤지는 우리가 볼 수 없지만 5명의 남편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비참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리해 본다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주어진 한 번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힘든 일들을 계속 반복해서 겪으면서 살고 있었던 정말 비참하고 가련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사마리아에 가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그 힘겨워하고 고달픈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여인, 이 남자 저 남자에게 버림을 받은 아픔으로 가득 찬 이 여인을 정확히 아시고 사마리아로 의도적으로 들어가셨고 만나셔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내가 네 모든 슬픔을 알고 있다, 내가 네 모든 아픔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남몰래 흘리는 눈물 방울까지 다 세시고 다 아시고 다가오시는 주님이십니다. 다윗은 시편 139편 23절을 통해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치고 힘드시고 아프십니까? 주님이 가장 잘 아십니다. 내 모든 상황, 내 모든 아픔을 아시는 주님, 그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시기에 그 주님과 더 깊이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만지심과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는, 은혜를 힘입는 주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 예수님은 상처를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 예수님이시다.
상처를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 예수님이시다. 우리 본문 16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자, 이렇게 이 사마리아 여자의 모든 아픔과 상황을 아시는 주 예수님께서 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치고 고달파하는 이 여인, 상처로 가득한 이 여인을 치유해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아픔으로 가득 찬 이 여인, 상처로 인해서 어찌 보면 살 의욕조차 상실해가는 이 여인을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많은 사람을 보면서 동일한 것을 우리가 봐요. 누가복음 7장 12절 13절을 보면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나인이라고 하는 성으로 가시다가 그 성문 가까이에서 한 과부의 아들이 죽었으므로 메고 나오는 것을 보시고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 한 과부가 얼마나 상처가 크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면서 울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아픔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9장을 보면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던 사람을 고쳐주신 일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던 그 사람을 보면서 겨우 할 수 있던 말이 뭡니까? 요한복음 9장 2절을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렇게 합니다. 왜 이 사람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에요? 누구 죄 때문에 그래요? 이런 말을 함으로 오히려 힘들고 버겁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더 상처만 줄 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상처만 줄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은 그렇게 상처로 가득한 사람을 치유해 주시고 그동안 쌓이고 쌓인 모든 인생의 아픔까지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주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할까요? 그렇지 않아도 상처나고 힘든 사람 상처를 긁으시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여러 남자들에 의해서 버림받고 버림받음으로 온몸에 가득 찬 상처들을 치유해 주시기 원해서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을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도 우리 주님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지치고 상처로 가득 찬 우리들을 향해서 동일하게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남자 저 남자에게 상처를 받고 지친 사마리아 한 여자에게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시면서 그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고자 하시는 주님이 오늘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시는 주님이시기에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가 참된 강건함을 얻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참된 의지의 대상이신 주 예수님이시다. 참된 의지의 대상이신 주 예수님이시다. 우리 본문 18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그동안 5명의 남자들에게 버림을 받은 이 사마리아 여자가 왜 또 다른 남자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동안 5명의 남자들에게 버림받고 상처로 가득한 이 사람이 왜 계속해서 또 다른 남자와 함께 살고 있고, 예수님은 지금 네가 살고 있는 그 사람도 진짜 네 남편은 아니야. 남편 역할은 안 하지. 왜 그럴까요? 이것은 당시 사회적 배경 때문입니다. 이 당시 근동 지역에서는 여인이 혼자 사회 경제적인 주체로 인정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당시는 여자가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지긋지긋할 정도로 남자들에게 버림을 계속 받으면서 온갖 상처로 가득 찼지만 살아있는 생명 부지하기가 도무지 어려운 사회적 배경 때문이었다는 것이 학자들의 해석입니다.
사회적 배경이 그랬어요. 아무리 구박을 받고 상처를 주어도 또 다른 어떤 남자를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당시 사회적 배경으로 인해서 지금도 남편이 아니지만 함께 살고 있는 겁니다. 남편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에게 진정한 인생의 의지의 대상, 참된 의지의 대상, 인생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대상이신 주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주님 그냥 사마리아 통과하지 않고 갈 수 있어요. 버림받고 상처받고 의지의 대상이 없는 이 여자 구하시려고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통과하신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재물, 사람, 권력 이런 것들 의지하고 살다가 실패하고 실패하는 인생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참된 의지의 대상은 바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 예수님이시다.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것을 확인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과 참된 기쁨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